안녕하세요. musical 배우 성기윤입니다. 아이다라는 공연에서 조세르 역할로 출연하고 있고요. 다시 한번 시카고의 빌리 플린으로 인사드리게 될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순간적인 영감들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. 그 느낌을 자기 몸 안에서 발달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매체들을 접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력을 주는 건 아마도 음악인 것 같아요. 진짜 좋아요. 정말로 녹음실에서 그 녹음실 사운드의 스피커는 정말 좋은 장비들이잖아요. 거기서 듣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어요. 어느 위치에 어느 악기가 가 있을지가 눈에 보이는 것 같은 느낌? 소리 자체가 풍성하다? 깊다라고 얘기해야 될까요? 납작하지 않고 편협적이지 않고 모든 악기들이 다 각자 알아서 살아서 연주되고 있는 그게 댄스 음악조차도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오히려 그 클럽에 갔을 때 느끼는 그 가슴 뛰는 쿵쾅거리는 그 느낌은 고스란히 전달이 되면서 귀는 편안한, 이거 좀 대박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밑에 깔려있는 그 음악 자체가 갖고 있는 선율이나 그 아름다움은 사실 그걸 온전히 들으실 수는 없는 거겠죠. 음악을 듣는다라기보단 그냥 가사를 듣는다는 <laughs> 편이 오히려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? 어떤 분위기에서 어떤 생각으로 그 가사말이 나오게 되는지 느껴지니까요. 여러분들의 가슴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음질을 갖고 있어요. 제가 듣기에는 그래요. 너무 놀라워요, 사실. 그래서 들으시다 보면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<laughs> 다른 기기로는 음악을 접하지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MP3 파일이나 일반적인 기기로 듣게 되면 귀에 굉장한 자극을 받게 돼요. 그래서 최대한 귀를 편안하게 하면서 그 좋은 음질의 음악을 듣고 싶은 마음이 늘 있어요. 어쩌면 이 Astell&Kern 같은 음질이라면 제 쉬는 시간에 어쩌면 음악을 통해서 제 귀를 또 쉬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. 이 Astell&Kern을 통해서 만약에 musical 음악을 듣게 되신다면 단순히 그냥 음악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보셨던 공연의 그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그 생동감 자체를 아마 귀를 통해서 온전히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순간을 즐길 수 있으실 거예요. 사운드 오브 뮤직을 이걸로 다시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. 그러면 정말 그 영화에서 보는 그 줄리 앤드루스가 그 산 위에서 막 뛰면서 노래하는 그 느낌이 고스란히 들릴 것 같아요.